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캉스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엄마와 호캉스를 다녀왔습니다. 어떤 호텔이 좋을지 탐색하던 와중에 평소 사우나를 좋아하시는 점과 대구에서 유일하게 5성급 프리미어 뷔페를 즐길 수 있다고 하여 대구 인터불고 호텔로 선정을 했는데요. 마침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조식 뷔페, 사우나 이용권, 프리미엄 치맥 이용권, 더 뷔페 앳 인터불고까지 모두 포함하여서 26만 9천 원에 다녀왔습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제일 가는 인터불고 호텔에 왔습니다. 함께 랜선 호캉스 해보세요. 선샤인 커피 믹스. 침대도 두 개고 <laughs> 좋다. 조망 너무 좋다. 저기 다리도 있고. 와, 좋다. 니 저 많이 들어오지 말래.
아이, 말라고?
하나, 둘, 셋. 거북이래.
거북이다, 진짜.
이거 복거북이야, 이거 복거북. 거북아, 우리 집에 돈하고 안 보따리 갖다 줘. 건강 주고. 아, 반갑다. 고마워. 나를 반겨주니 고마워. 고맙다. 고마워. 잘.
저녁으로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입장 시 이렇게 자리를 안내해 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프부터 탕, 회나 초밥, 샐러드, 고기 등 다양하게 음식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구워주는 새우구이, 소갈비, 스테이크, 양갈비 등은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또한 저는 디저트를 좋아하는데 다양한 빵과 케이크, 푸딩, 마카롱 등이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토종 음식을 좋아하는 엄마도 일식과 양식을 좋아하는 저도 잘 먹을 만큼 음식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최고야. 건강밥이다. 소고기 갈비가 참 맛있어요. 다음에도 또 오고 싶네요.
기계 같지 마라. 엄마랑 이렇게 같이 뷔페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디저트류도 정말 맛있고 고기도 정말 다양해서 특히 소고기가 종류별로 있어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고였습니다. 하나, 둘, 셋!
잘 그렸다. 엄청 잘 그렸는데?
이게 뭐 잘 그렸노?
엄청 잘 그렸다. 진짜. 니처럼 못 그렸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니구나. 내가 눈이 나빠서 그러나. 이쁘지? 어?
아니 이거 약간 현상수배범 같은데 이거.
어? 이쁘구만, 어.
뭐가? 엄마가 눈이 진짜 안 보이는갑다.
나 진짜 예쁜데, 이거. 아유야, 야. 이쁘고 뭐도 뭐했나. 가지고 또 그대로 생겼구만. 예쁘게 그려주고 싶은데 잘 안 보여서 예쁘게 봐주세요.
네, 야식으로 패키지에 들어있었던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맥주를 둘 다 못 먹기 때문에 이렇게 콜라로 대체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콜라로 받았습니다.
아,
뜨거울걸.
엄청 맛있어.
맛있어?
응, 매워.
날이 밝아 조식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조식 뷔페도 저녁에 먹었던 뷔페 못지않게 종류가 다양했는데요. 아침 식사인 만큼 부드러운 음식이 많이 보였습니다. 조식도 퀄리티가 좋아서 호텔 인터불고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즉석으로 요리해준 오믈렛을 가장 좋아하더라고요. 엄마 아침도 맛있어?
아침에 이런 것도 맛있는 거 되게 맛있어.
그래?
집에서는 빨래해야 되고 그릇 치워야 되고 밥 먹어야 되고 청소해야 되고 구질구질한 게 많았는데 밖에 나오니까 간단하고 나한테만 신경 쓰고 맛있는 것만 먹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